와, 사람 왜 이렇게 많냐, 아파트에. 저리 가볼까? 어, 가보자. 우와. 가자, 가자. 또 활쥐 찾는다, 활쥐. 활쥐 찾는다. 활쥐. 솜솜, 이거 먹으면 울지 마. 배고파서 그랬나? 감사합니다 해야지. 감사합니다. 아, 맛있어요? 새우.
진짜 오랜만이다, 자기야.
프라이드랑 닭강정 반이랑 반반 해달라 그럴까?
중짜 양념으로 하나 주세요. 네, 너 닭강정 사니까 추천권 줬어. 저거, 저거 우리 솜솜이 못하겠지? 크림 이거 하나 사줄래?
아이스크림이다, 아이스크림.
이거 하나만 먹자. 이거 하나만 주세요. 네.
바닐라.
바닐라 주세요.
하 해야지, 솜솜아. 우와. 우와. 솜솜이 잡아봐. 잡아. 못 잡겠지? <laughs> 잡아봐. 못 잡겠지. 잡아야지, 못 잡겠지. <laughs>
네, 어? 어디 갔어?
어? 아이스크림 어디 갔어?
아이스크림 어디 갔어, 솜아?
<laughs> 주세요. 합시다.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감사합니다 해야지. 감사합니다. 같이.
아이스크림!
아이스크림 받았어.
아.
먹어봐봐.
가자.
애기.
아이키.
자기가 더 뺏어 먹어야 될 것 같은데.
어, 더 뺏어 먹자. 가자. 아니, 여기 뭐야? 통돌이도 있어. 와. 아저씨가 어떻게 했어? 막 이렇게 이렇게 했어?
조금. 안 되지.
솜솜 이거 봐봐. 이거 사탕이야. 사탕 먹을래?
응.
사탕. 사탕 아빠가 까줄까?
사탕 해봐.
응. 안녕, 안녕.
안경?
응.
안경 끼고 먹을까?
응.
앉아봐봐.
와우.
솜이 사탕 해봐.
따따.
형 사탕 먹어본 적 있어?
응.
언제 먹었어?
언제? 누가 줬어? 맛있겠다.
우와.
우와.
우와, 맛있겠다, 사탕.
우와.
도와줘?
응.
아빠한테 도와주세요 해야지.
도와주세요.
음.
아니야, 천천히 하면 할 수 있어.
솜솜이가 해볼래?
화이팅!
힘!
힘! 화이팅!
음.
아, 뜯어버리려고 그러는구나.
돌려 돌려. <laughs> 이렇게 돌려. 솜솜이 먹어.
소마, 이게 뭐야?
애비.
<laughs> 도망간다.
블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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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레.
도망가자! 보여줘.
원래 슉.
<laughs> 너무 귀여워. 에이, 무서워한다.
이 친구다.
자, 할지한테 까달라 그래.
까달라 그래 할지한테.
할지한테 사탕 까달라 그래.
이거 뭔데?
사탕.
마비, 마비 이거 뭐고? 제리가. 바퀴벌레네, 개똥벌레. <laughs> 개똥벌레가 이거 뭐고? 개똥벌레 기간 더 이거 개똥벌레. 기간 더 빨리. 야야, 도망 도망. 여기 간다, 여기 여기.
솜솜이가 속이로 왔는데 할지가 안 놀래주네.
어.
솜아. <laughs> 졸려? 아기 의자, 어, 아기 의자 왔다, 솜아.
아니야, 이거 안 돼.
<laughs> 여기 앉으면 못 먹어. 밥 먹기 힘들어.
밥 못 먹어. 건배.
건배해야지, 솜아.
자.
자, 건배. 짠. 건배. 짠. 귀여워. 우와, 회다, 회.
물회야.
아, 물회야. 이거 솜이가 못 먹겠네. 소고기가 빨리 나와야겠다. 어? 우리 솜이 좋아하는 새우도 있네. 빨리 먹게. 우와.
아? 니는 못 먹어, 이제.
아,
못 먹어.
응?
맛있다.
고기 한 입 더 가고.
냠냠. 아이, 맛있어. 어, 맛있어.
맛있어.
음성성 음성성 반짝이는 하루하루 송송.